안녕하세요. 뷔티크의 모모입니다. 미처 개봉하지 못한 ASUS 여기에 있습니다. 현재 제 앞에 있는 물건은요, ASUS 젠스크린 터치 MB16AMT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언박싱과 그리고 간단한 사용기를 보여드릴게요. 딴따딴딴. 처음 보는 물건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커버가 함께 들어있습니다. 젠스크린 USB와 HDMI 케이블이 들어있고요. USB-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. 모니터가 굉장히 얇아요. 한 손으로도 들 수 있을 정도로 가볍습니다. 이번에는 한번 함께 들어있었던 케이스를 장착해 볼게요. 이렇게 접히는 타입의 케이스입니다. 제가 지금 설명서를 보면서 하고 있는데 이 모니터가 바깥쪽을 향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안쪽으로 붙여야 되네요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 각도에 맞춰서 세우는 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들고 다닐 때에는 이렇게 커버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ASUS 젠스크린 터치와 맥북 에어를 한번 연동시켜 볼게요. 짜잔! 이렇게 젠스크린 모니터에 제 노트북 화면이 그대로 연동이 돼서 뜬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 ASUS 젠스크린 터치는요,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 4시간 동안 어댑터라든지 다른 케이블 없이 휴대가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든 밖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맥북과 연동을 했었을 때는 터치가 안 되는데 이번에는 한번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요. 누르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S10 5G와 연동을 해볼게요. 삼성의 덱스 기능으로 인해서 바로 연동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핸드폰에 있는 UI가 그대로 PC 버전으로 옮겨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핸드폰에 설치된 모든 앱들이 데스크탑 UI처럼 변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한번 터치도 해볼까요? 별도로 인터넷을 설치하지도 않았는데 터치 한 번으로 바로 인터넷이 연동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터치 기술에 있어서는 손가락 10개를 모두 다 동시에 터치를 해도 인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해요. 이 젠스크린 터치 모니터에는 스테레오 타입의 스피커도 함께 내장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음향이 어떤지 들어봐야겠죠? 인기 팝송. 네, 이뿐만 아니라 미러리스 카메라나 아니면 닌텐도 스위치 등 다양한 기기에 여러 출력이 가능한데요. 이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